안녕하세요. 산타는 곰돌이입니다. 오늘은 푸르른 야산을 무작정 걸으며 어떤 식물이 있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. 산속에 어떤 봄나물들이 숨어 있을지 같이 한번 천천히 걸어보면서 찾아볼까요? 애기나리입니다. 이름처럼 아기자기한 느낌의 식물이죠. 하지만 이 애기나리는 먹지 않습니다. 산나물로 오해하기 쉬운 식물이지만 사실은 독초입니다. 특히 식용으로 많이 알려진 둥글레와 헷갈릴 수 있어서 주의가 필요한데요. 둥글레 꽃은 종 모양으로 매달려 있지만 애기나리 꽃은 이렇게 일반 꽃 모양이죠. 둥글레 잎을 봄나물로 먹으시는 분들은 애기나리가 아닌지 꼭 확인하고 뜯으시기 바랍니다. 하트 모양의 이 식물도 독초입니다. 새신 또는 족두리풀이라고 부르는데요. 아래쪽 꽃이 옛날 관복에 쓰던 족두리와 닮아서 붙여졌다고 합니다. 야산에서 쉽게 볼 수 있어서 약초를 처음 배울 때 제일 먼저 익히게 되는 식물 중 하나죠. 독성이 강하므로 취나물과 혼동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. 산딸기입니다. 우리가 흔히 아는 그 산딸기가 아닌 새콤한 맛이 특징인 줄딸기입니다. 줄딸기 꽃이 한창이네요. 꽃이 지고 열매가 맺히고 있네요. 10일 안에 줄딸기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줄딸기 열매는 정말 맛있죠. 기회가 된다면 반드시 먹어봐야 합니다. 줄딸기는 꽃이 피기 전 잎을 나물로도 먹을 수 있지만 가시가 있으므로 조심해야 합니다. 보통 야산에는 산딸기, 멍석딸기, 줄딸기를 흔하게 볼 수 있는데 줄딸기가 제일 먼저 나옵니다. 줄딸기가 나오면 다시 소개하겠습니다. 이 식물은 독성이 강하므로 절대로 섭취하면 안 됩니다. 산마와 잎의 모양이 매우 유사하지만 줄기마다 4장씩 잎이 돌려나는 것이 중요한 구별 포인트입니다. 산마는 보통 잎이 마주나거나 어긋나는 데 비해 독고로마는 네 잎이 원형으로 나는 돌려나기 형태를 보이죠. 독초 독고로마를 잘 봐두시기 바랍니다. 우리나라 산 양지바른 곳의 대표 식물 짚신나물입니다. 짚신나물은 떫고 쓴맛 때문에 맛은 별로지만 예로부터 다양한 효능, 해열, 해독, 지혈, 염증 완화 등에 사용되었는데요. 짚신나물은 줄기를 따라 작은 잎이 중간중간 달리는 것이 큰 특징이며 이 점이 양지꽃과 뚜렷이 구분되는 부분입니다. 맛보다 건강을 위해 먹는 짚신나물이었습니다.
이것은 선밀나물입니다. 어릴 때 밀대나물이라 불렀던 기억이 납니다. 요맘때 줄기와 잎을 나물로 먹습니다. 맛있는 나물입니다. 생으로도 먹어도 됩니다. 작고 예쁜 꽃이 잎 겨드랑이에서 핍니다. 기름에 볶거나 튀김으로도 먹습니다. 잎을 데쳐서 초고추장에 찍어 먹거나 초무침도 만듭니다. 맛이 괜찮은 선밀나물을 봐두세요. 이동합니다. 이번엔 나무 한 가지를 보겠습니다. 국수나무입니다. 국수나무는 어린 순을 나물로 먹는데 지금보다 훨씬 잎이 적을 때 뜯습니다. 지금은 그 시기가 지났습니다. 국수나무는 봄이 깊어질 무렵 흰색 꽃을 피웁니다. 꽃이 필 때 흰 실처럼 가늘고 부드럽게 흘러내리는 모습이 마치 삶은 국수 가닥을 연상시켜 국수나무입니다. 줄기를 끊어 철사로 밀면 국숫가락이 나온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제가 실제로 해보니 절대 나올 수 없는 구조였습니다. 국수나무는 봄마다 밑둥에서 여러 개의 새순이 길게 솟아나는 특징이 있습니다. 밑둥에서 여러 줄기가 돋아나 숲처럼 무성해지는 관목나무이기 때문이죠. 밑둥에서 돋아나는 연한 줄기도 찔레순처럼 먹을 수 있습니다. 보통은 잎과 함께 데쳐서 무침으로 먹습니다. 줄기가 너무 굵어지기 전 부드럽고 수분이 많을 때가 가장 먹기 좋습니다. 붕이 왔을 때 좋은 약초 으아리입니다. 봄에 어린 잎을 식용합니다. 그러나 독성이 있으므로 반드시 우려 먹어야 합니다. 이 식물은 미역취 같기도 하고 개미취 같기도 하고 확실하지 않네요. 혹시 이 식물의 이름을 아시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산미나리를 닮은 신감채입니다. 신감채는 산지의 풀밭에서 가끔 만날 수 있는데 잘 알려지지 않은 식물 중 하나입니다. 산미나리를 닮은 모습이 특징이며 어린 잎은 데쳐서 나물로 먹을 수 있습니다. 맷미나리를 쏙 빼닮은 모습입니다. 그러나 톱니가 더 깊고 많죠. 옛날에는 이것을 당구, 당귀라고 불렀고 대추와 함께 삶아서 물을 약처럼 먹었다고 합니다.
뿌리에서 여러 갈래의 줄기가 나옵니다. 이렇게 어린 순일 때 나물로 먹습니다. 신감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개머루입니다. 잎은 이용하지 않고 열매를 약으로 이용하죠. 열매가 익으면 술로 담아 마십니다. 뿌리를 달여 마시면 좌골신경통에 좋다고 합니다. 이 식물은 쑥부쟁이인데 산에 사는 까실쑥부쟁이입니다. 지금 이렇게 자란 것은 위쪽이 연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뜯어서 나물로 먹습니다. 대가 올라오기 전에는 아랫부분을 뜯어서 먹죠. 쑥부쟁이처럼 생겼는데 잎을 만져보면 까슬까슬하기 때문에 까실쑥부쟁이입니다. 다시 말씀드립니다. 이 부분을 톡 끊어서 나물로 먹을 수 있다는 거 기억해두세요. 이른 봄에는 아랫부분을 먹습니다. 까실쑥부쟁이는 향이 좋고 맛도 괜찮아서 저는 해마다 조금씩 먹고 있습니다. 줄기가 세 개로 돌려나는 이 식물은 무엇일까요? 덩굴식물 부채마입니다. 부채마는 예로부터 산삼보다 귀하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귀하게 여겨졌습니다. 특히 뿌리는 한방에서 천마나 우슬과 함께 관절, 신경통, 중풍 예방 등에 쓰였어요. 앞에서 본 독구름마는 4개가 돌려나고 부채마는 3개가 돌려납니다. 병꽃나무입니다. 병꽃나무는 우리나라에만 자라는 고유식물로 봄이면 종 모양의 붉은 꽃이 피는 아름다운 나무입니다. 어린 순을 나물로 먹을 수 있다는 거 알아두세요. 이 식물은 노루오줌 풀입니다. 뿌리에서 노루오줌 냄새가 나죠. 이름은 다소 특이하지만 노루오줌은 나중에 정말 아름다운 꽃을 피웁니다. 그리고 어린잎을 나물로 먹을 수 있습니다. 줄기에 잔털이 많은 것이 특징인데 눈개승마 등 다른 유사 식물과 구별할 때 도움되는 포인트입니다.
오늘은 야산에서 자주 만날 수 있는 다양한 산나물과 독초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오늘 소개한 식물들은 우리나라의 어느 산을 가도 쉽게 만나볼 수 있는 흔한 식물들이랍니다. 야산 나물 탐방을 가실 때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. 영상 앞부분에 소개해드린 독초들은 산나물과 혼동하기 쉬우니 꼭 한 번 더 눈에 익혀두시기 바랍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